얘들아, 이번에 전학생이었는데 한번 소개해볼래?
내 이름은 스윙칩이야. 내 이름 갖고 놀리지 않았으면 좋겠어.
저기 빈자리 있으니까 앉고 반장이 많이 도와줘.
네.
안녕, 전학생. 이거 먹을래?
어머, 너 이쁘다.
고마워.
야, 너 먹을 것 좀 있어?
마, 많이는 없어.
푹, 학교생활 조심해.
에이, 조심해.
거기서 뭐해? 빨리 앉아. 수학 시간 한다. 거기 뭐해? 명란아, 나와서 이거 풀어봐.
아, 저 왕따 매워서 짜증나네. 어? 너 이거 옷 좋은 거 아니야?
오.
어, 잠만. 나 이 옷 있는데 색깔도 좀 다른데? 그림 위치도 다르고. 너 짭 입냐?
나 짭 있는 차 처음 봄.
쌤 불러오기 전에 그만해.
맞아, 맞아, 그만해. 지금 몇 번째야?
장난인데 왜 그래? 진지충임?
야, 왕따 비켜. 너 학교생활 안 해봤냐? 비켜.
얘들아, 이 시국인데 좀 조용히 줄래?
진짜 말 안 듣네. 반장 넌 좀 조용히 좀 있어.
야, 우리도 줄 서 있는데 너네도 줄 서 임마.
맞아, 맞아, 맞아. 나와.
아, 안녕.
너네 조용히 안 해? 빨리 줄 서.
아, 진짜 짜증나게.
야, 너 점심 다 먹고 매점에서 딸기우유랑 과자 사와서 뒷문으로 와라.
얘들아, 나왔어.
왜 급식실 안 뺏기고 있었냐?
그러게, 너 우리 누군지 몰라? 진짜 별꼴이다.
그만해! 나도 이제 힘들다고! 이 씨, 진짜 그만하라고!
야, 스윙칩 일로와.
아, 진짜 어이가 없다.
뭐? 말 다 했냐?
아니, 아직 남았다. 네가 세다고 뭔 질 되는지 알아? 하는 짓만 보면 관종 같아, 이 관종아.
이놈이 지금 뒤지고 싶나? 내가 지금 누군지 알려줄게.
너네 거기서 뭐해? 나 스윙침하고 싸운 거야. 여기 선생님 싸우지 말라고 했지?
네.
어, 여기 안 보여? 학교 폭력은 안전한 학교!
쌤, 왜 메로나한테만 뭐라고 하는 거예요?
다른 애들은 교실로 가 있고 메로나만 교무실로 따라와. 너 왜 이렇게 애를 괴롭히고 못되게 굴었니? 반성으로 다음 주까지 깜지 스물다섯 장 해와.
야, 너 괜찮아? 아, 몰라, 말하기 싫어.
너 괜찮아?
괜찮아.
무슨 일이야?
괜찮아. 선생님, 잠시 할 말이 있습니다.
뭔데?
친구들이 저를 괴롭힙니다. 도와주세요.
알겠어. 선생님이 도와줄게.
스윙칩 미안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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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장으로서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.
얘들아, 이제부터 친하게 지내자. 나 이제 부자야. 얘들아, 다음에 과자 한 박스씩 줄게.